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사십오 페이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새벽을 깨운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 말씀과 마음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모에게 자식은 참 특별한 것 같아요. 그쵸? 저희 부모님도 아마 저를 특별하게 여겨주실 거고, 또 저에게도 있는 두 자녀들이 저에게는 뭐 이 세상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특별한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어, 최근에 이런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퇴근하면서 현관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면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소리가 나는 걸 듣고 집안에 있던 아이들이 이제 아빠가 퇴근한 걸 알고 막 다다다다다 그 뛰어오는 소리가 밖에서부터 들립니다. 그리고 문을 열어보면 이제 중문이 있는데 그 중문이 열려 있고 저희 일곱 살 된 첫째 아이가 이렇게 탁 두 팔을 벌려서 그 중문으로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 건지 알았더니 이제 그게 아니라 뒤에 좀 늦게 달려오는 세 살 동생이 아빠한테 못 가도록 자기가 먼저 아빠를 안아주려고 이제 자기가 문을 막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달려오는 동생한테 아빠 내 거야, 아빠 내 거야 이러면서 동생을 못 오게 막습니다. 근데 뭐 세 살짜리 동생도 할 줄 아는 말이 몇 개 없으니까 막 아빠 아빠 하면서 <clears throat> 언니를 밀치기도 하고 그 좁은 틈으로 들어와서 아빠를 만나려고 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언니는 그 문을 꽉 잡고 방어하면서 아빠 내 거야, 아빠 내 거야 막 이러면서 서로 막 실랑이를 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그 주방에서 듣고 있던 아내가 저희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아윤아, 소윤아, 너희 아빠 내 거야 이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 왜 제가 목이 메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내 얘기를 하니까 목이 메네요. 여러분, 제가 새벽부터 좀 남사스러운 얘기를 했죠. 제가 저에게 그 퇴근길은 그래서 늘 기대되는 시간이고 또 설레는 시간이면서 동시에 또 가끔씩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얘네들이 언젠가는 달려오지 않겠지. 언젠가는 티비 보고 있겠지. 자기 방 문 닫고 있겠지. 그래서 아유, 힘들더라도 안아달라 그럴 때 또 안아줄 수 있는 그들의 몸무게일 때 좀 많이 안아주자, 이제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때문에 오는 행복이 참 크더라고요. 어, 흔히 시편 육십이 편은요, 다윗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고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도망다니면서 쓴 시가, 그 비탄 시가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 여러분, 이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지금 다윗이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시편 육십이 편을 쓰는 그 다윗의 마음이 뭐 무너지고 찢어지고 이런 표현으로는 할 수 없는, 참 뭐 어떻게 인간의 감정으로는 다 말할 수 없는 감정, 표현으로는 다 말할 수 없는 표현이 그 다윗의 마음속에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자녀로부터 살해 위협을 받고 있고 이 왕의 자리를 넘보고 있는 그 아들, 그 아빠 다윗은 그 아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마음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그러면 잠잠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잠잠히라는 표현은 지금 다윗의 상황과는 전혀 반대되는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바란다. 다른 버전의 성경을 보니까 말없이 하나님을 기다린다. 가만히 하나님만 바라본다. 혼자서 하나님을 기다린다 라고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다윗처럼 생각지도 못한 인생의 쓴맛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누군가에게 말함으로 그 쓴맛을 해결하려 해서는 안 되고, 또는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으로 여기저기 찾아다님으로 그 쓴맛을 해결하려 해서도 안 됩니다. 또는 내가 아는 지인들을 총동원해서 어떻게든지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 인생의 쓴맛을 단맛으로 바꾸려고 하는 시도는 사실 시편 육십이 편에서 말하는 신앙인의 자세는 아닙니다. 다윗은 어떻게 우리 인생의 쓴맛을 대하라고 말합니까? 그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 소란을 멈춰 주십시오. 이 상황을 끝내 주십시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기다리는 게 다윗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앙인의 모습인 것이죠. 소란스럽지만, 당황스럽지만, 너무나 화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이 소란을 멈추게 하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잠잠히 기다릴 때 하나님의 구원의 때와 구원의 시간이 다윗에게 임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백성들 뒤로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잖아요. 그 모습을 보고 출애굽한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그냥 광야에서 죽는 게 낫다, 차라리 애굽에서 종으로 사는 게 낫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제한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왔을 때 모세가 출애굽기 십사 장에서 그 백성들을 어떻게 위로하고 어떻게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어떻게 하려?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가만히 있어라. 그리고 심지어 뭐라고 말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말했을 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사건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게 어떤 사건이냐면 그들이 애굽에서 나오기 직전에 있었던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신 열 가지 재앙 사건입니다. 알다시피 바로의 마음은 완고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서 그 완고한 바로왕의 마음을 깨트리십니다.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결국에는 열 가지 재앙을 맞이하고 나서야 애굽의 바로왕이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죠. 그런데 그 열 가지 재앙이 애굽 땅에 임할 때 그곳에 살고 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라곤 그냥 어린 양의 피를 나중에 바르는 정도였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질적으로 한 건 거의 없습니다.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죠. 그들은 그저 가만히 있었어요. 가만히 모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홍해 앞에서도, 지금 뒤에 쫓아오는 이 애굽의 군대 앞에서도 너희 가만히 있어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 라고 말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아, 우리가 열 가지 재앙도 가만히 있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지, 그 사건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애굽의 바로왕의 완고함을 끊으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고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쓴뿌리들을 없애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돼요. 어떻게 가만히 있어야 되냐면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확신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한 번 더요. 확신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풍랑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이 거센 파도에서 나를 건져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확신하며 기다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이 또한 지나가게 하실 거야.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되게 하실 거야. 지금은 괴롭고 힘들고 이해되지 않지만 이 또한 나중에 지나갔을 때 이것이 내 삶의 간증으로 역사하게 하실 거야.
그 하나님을 확신하며 기다리는 믿음, 그렇게 확신하며 가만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이 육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쓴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육십이 편 일 절을 표현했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그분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리라. 여러분, 아까도 다른 성경에 보면 말 없이 하나님을 기다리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 인생의 말, 내 경험, 내 생각, 내 판단, 내 신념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것이 풍랑 앞에서 우리 신앙인들이 보여야 할 신앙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떤 은혜가 임합니까? 확신하며 가만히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릴 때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아멘이시죠? 제가 이 절 말씀에서 집중하고 싶은 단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크게라는 말이에요. 크게. 크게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말은 여러분 작게는 흔들린다는 말인가요? 아예 안 흔들린다는 말인가요? 작게는 흔들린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 인간, 인간의 유한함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작게는 흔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확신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그 믿음이 뿌리 뽑혀지기까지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 흔들림보다 뭐가 더 크냐면 하나님의 붙드심이 더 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흔들릴 수 있죠. 넘어질 수 있죠. 또 실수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그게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 만큼의 큰 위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붙드심이 우리를 더 강하게 붙든다는 말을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 절에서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고백한 다윗이요, 오 절에서 보면 다시 한번 나의 영혼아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자라고 다시 한번 자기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오 절에서 다시 한번 잠잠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했더니 여러분 육 절에서 이런 은혜가 그 사람에게 임하게 되더라고요. 우리 육 절 말씀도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조금 전에 읽었던 이 절과 매우 비슷한데 한 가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무슨 단어가 없어졌죠? 크게라는 단어가 없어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만히 믿는 자들, 확신하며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인생을 송두리째 뿌리 뽑힐 만큼 흔드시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보호하신다는 사실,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인생을 붙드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조금 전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잠잠히 믿음으로 확신하며 하나님을 기다렸더니 그 다윗에게 어떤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이제는 전혀 흔들리지 않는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결코 흔들리지 않는 은혜가 다윗에게 임하게 된 것이죠. 조금 더 흔들리지 않도록 강하신 하나님의 오른손이 다윗을 붙드셨듯이 그렇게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기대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들에게, 저와 여러분에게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결코 흔들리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과 구원의 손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크게 흔들리지 않는 삶에서 전혀 흔들리지 않는 삶으로의 변화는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믿음으로 확신하며 기다릴 때 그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오늘 이 새벽을 깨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크게 흔들리지 않는 삶, 무엇보다 전혀 흔들리지 않는 삶, 그 붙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을 경험할 수 있는, 그리하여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새벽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정하여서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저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나의 계획이 아니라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며 잠잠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만 이 세상 무엇보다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